봐! 퍼레이드가 시작됐어!
모두 안심하고 싸워. 내가 옆에 있으니까. 목표 실력 발휘 해볼까?
미끼는 정했어?
지켜볼 가치도 없는.
공포는 숨길 수 없어.
바로 해결해드리죠.
공연은 아직 이러다 무대가 끝나겠네. 아직도 뭘 기다리는 거야?
아, 내가 손을 떼선 안 되는 건데.
뭘 해야 하는지 발밑을 봐봐.
하트 다
선을 넘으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생각해본 적도 없는 모양이네.
철저하게 베어주마!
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.
등 뒤의 그림자를 조심하는 게 여러
듣고 있어.
적이 온다. 움직여!
아트 유닛.
발도.
그렇게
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.
공연은 아직 모두가 우릴 지켜보고 있어.
선을 넘으면 결코 화가 바랍니다.
내 영역에 숨어들어.
감사합니다. 정,
사냥감을
적 자본의 백골에선 풀이 자라고 황무지는 상전이 되리라.
난 여기다.
선을 넘으면
이러다 무대가 끝나겠네. 아직도 뭘 기다리는 거야?
난 여기다.
목표 록온. 너희들의 목숨을 내가 지킬게. 청명에는 맑음이 좋. 이제 와서 협상이라니 너무 늦은.
꿈깨. 내 앞에선 발
그걸 어쩌나? 순식간에 이 정타는 듯한 고통은 한순간일 거야.
나를 따라 그림자 속에서.
Mission accomplished.
잘했어. 너한테서 약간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는데.